안녕하세요. 딸기파르페예요. 이번에는 수제 포핀쿠킨 강좌를 올리려고 해요. 어차피 못 만들긴 했지만, 근데 이건 강좌라기보다는 또 그냥 먹는 거일 수도 있겠지만, 먹는 거 맞아요. 근데 준비물이 좀 필요하긴 한데 집에서 거의 다 구할 수 있는 물건들이라 별로 상관은 없을 것 같고요. 저는요, 먼저 손을 씻고 왔고요. 지금 비닐 장갑 2개를 준비했어요. 없으신 분들은 손을 깨끗이 씻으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필요하시다면 사든지. 이거는 마이쮸 같은 캔디인데, 이거 되게 냉장고에 안 넣어놔서 좀 말랑말랑해요. 이거 말고 마이쮸나 그런 걸로 하셔도 되고요. 딱딱한 경우에는 전자레인지에다가 데펴주시면 되게 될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이쑤시개인데 여기 꼽을 때 사용하는 그런 준비물이에요. 전 한 2개 정도 준비했고, 이 캔디는 이쑤시개는 그냥 하나만 준비했어요. 그리고 이거는 미니쉘 딸기맛 이거 전자레인지에 돌린 건데요. 양이 별로 없어요. 그리고 일단은 장갑을 끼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 두 손에 다 꼈기 때문에 실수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. 우선 이거 봉지를 뜯어야 되는데, 되게 말랑말랑해요. 이게 되게 끈적끈적해서 일단 모양을 잡아줄 건데요. 전 모양 잡기가 어려울 것 같네요.
전 쉬울 것 같아요. 이 정도로 그냥 저는 네모나게 만들어줬어요. 이거다가 접시나 그런 곳에 올려두고요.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끼웁니다. 이쑤시개에 아까 말한 듯이 모양 잡아서 끼워주세요. 이렇게 꼭 아이스크림 같아요. 멀리서 보면. 그리고 초콜릿을 녹인 거를 찍어주시면 되거든요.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이거 얼마나 말랑말랑한지 떨어질 뻔했어요. 전 이 정도만 묻혀줬고요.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맛있고요. 초콜릿이 없었더라면 별로 맛이 없었을 것 같고요. 원래 초콜릿 약간 다듬어서 위에 이렇게 하려 했는데 좀 이상할 것 같아서 그냥 안 했고요. 이상 딸기 파르페 수제 포핀쿠킨 강좌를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보시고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상 딸기 파르페 강좌였습니다.